정말 성경에는 별과 관련된 정말 별별 이야기들이 다 있습니다. 네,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진짜. 오늘 주제입니다. 에스더의 주제는 구원, 하나님의 열심. 이 구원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데 그 뒤에 배후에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성실하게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기 백성들을 죽음에서 구원하시는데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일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더와 믿는 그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거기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내는 게 이 이야기의 책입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위기의 책, 자신의 민족을 죽음에서 건져낸과 동시에 에스더의 책도 성경에서 어떻게 보면 빠질 뻔한 책에서 건져내는 그런 역설적인 책이기도 하죠. 모든 유대인들은 하만에 의해서 12월 13일 날 딱 죽음의 날을 다 받아놓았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모두도 어떻게 보면 죄로 인해서 죽음의 날을 받은 사람들이죠. 사형수들입니다. 우리도 다. 사형 집행만 언제 할지 어떤 사람은 빨리 가고 어떤 사람은 늦게 갈 뿐이지 모두 다 죄로 인해서 우리는 결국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운명입니다. 그러나 <laughs> 예수님이 우리를 극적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 아멘. 예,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했지만 예수님은 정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죠. 예, 페르시아 이방 땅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과 이 땅 나그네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죄로 인해서 언젠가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징이죠. 그 상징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마지막 때에 큰 시험을 결국에는 다 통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날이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그러나 그 극적인 반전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것들을 우리 모두 다 경험하게 될 겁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하나님 왜 그렇게 할까요? 쭉정이와 알곡과 쭉정이를 다 가려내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다 우리 알곡들, 우리 믿는 사람을 하나님 천국으로 다 이끌어 가실 줄로 믿고 선포합니다. 예, 다음입니다. 우리 에스더의 배경 설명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예, 에스더가 조금 배경을 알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자, 에스더 한번 오늘 불을 한번 끄고 한번 분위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의 뜻은 별입니다. 아, 좋습니다. 별 떴습니다. 오늘. 예. 어떻게 보면 성경에 보십시오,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요, 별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불 끄고 하는 게 좋네요, 분위기 있고. 예, 별이 많이 나옵니다. 참 아브라함의 별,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에스더 뜻이 ἀστρός, 그리고 에스테틱, 예, 이 뜻은 별이라는 뜻이거든요. 페르시아의 별. 그리고 아브라함의 별, 아브라함의 보시면 믿음의 사람.
데리고 나와서 하늘의 별을 봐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다니엘의 별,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또 동방박사의 별, 요한계시록의 별, 정말 성경에는 별과 관련된 정말 별별 이야기들이 다 있습니다. 네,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진짜. 별은 옳은 길로 인도해주고요. 그리고 방향 감각을 정말 알려주고 나침반 역할을 해줍니다. 우리 인생의 나침반 역할. 그 창세기에서 보면 시기와 징조를 알려줄 때도 이 별을 사용하죠. 예, 이 에스더가 별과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세상이 가장 깜깜할 때 별이 가장 빛나거든요. 구원의 상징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상징. 우리 믿는 사람의 상징이죠. 에스더는 고아로 자랐지만 이스라엘 역사에서 큰 구원의 지표로 등장하고 극적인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아멘. 켜 주십시오. 자꾸 주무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조금만 불만 오래 켜면 주무시는 분이 좀 있어가지고 불을 좀 켜주시고. 예. 이 시대의 상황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에스더가 없다면 아마 에스라, 느헤미야도 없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다음 장에 보시면 이 시대가 언제냐면 1차 귀환, 스룹바벨 에스라 1장부터 6장까지고요. 그리고 2차 귀환 에스라가 이제 쫙 돌아오는 2차 귀환 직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에스라 6장과 7장 그 사이가 간격이 몇 년인지 아십니까? 60년입니다. 60년. 60년 동안 그 사이에 간극이 있습니다. 그때 이 에스더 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더가 없다면 그 이후에 에스라, 느헤미야는 다 몰살되고 <laughs> 돌아오지도 못하고 없습니다. 이 땅에 없겠죠. 그리고 그리스하고 페르시아 전쟁 중간을 배경으로 합니다, 이 사건은. 그래서 그 에스더 1장은 전쟁 이전에 막 잔치를 합니다. 그게 이제 군사를 모집합니다. 그리스하고 전쟁을 하기 위해서 페르시아가 군사들을 모집하고 막 그 사람들 취업을 하는 그 잔치거든요. 2장부터 나오는 게 에스더 왕후적입니다. 그래서 돌아와가지고 2장에는 에스더를 왕후로 등극시키는 그 사건입니다. 자, 1차 예루살렘 귀환 때는 가지 않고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수많은 상당수의 많은 유대인들이 이걸 겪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걸 반드시 알아야 된다. 지금부터 얘기하는 건 약간 세계사 부분인데요. 짧게 한번 얘기하는데요. 에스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다리오, 다리미가 아닙니다. 이 다리오, 즉위 스토리를 알아야 됩니다. 근데 실제로 다리오라는 그게 있더라고요. 다리미질 할 때 이거 빳빳하게 풀 먹일 때 하는 그 다리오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주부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예, 캄비세스 2세에게, 여러분들 지금 캄비세스 2세, 고레스, 캄비세스, 다리오, 아하수에로 이렇게 왕이 이렇게 이어지는데요. 캄비세스 2세에게는 스메르디스라는 동생이 있습니다. 근데 이 캄비세스가 너무 못됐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자기 왕위를 동생이 찬탈할까 싶어가지고 스메르디스를 암살자를 보내서 암살을 해버려요. 이 정벌하는 이집트 정복 전쟁 중에 암살해 죽여버려요. 그런데 그도 그때 제가 지난 시간에 말했죠. 진격하라 하면서 이렇게 칼을 뽑아가지고 넣다가 칼집에 안 넣고 자기 허벅지를 푹 찔러버려가지고 파상풍으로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동생이 죽고 자기도 죽어버리고 왕위가 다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 알아가지고 가짜 스메르디스를 본국에 보내가지고 본국에서 가짜 스메르디스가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왕을 잡아버려요. 이런 문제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다리오가 누구냐면요, 이 두 번째 왕 다리오가 이 캄비세스 2세의 7인의 모사입니다. 아주 그 뛰어난 모략꾼입니다. 그래 이 사람이 본국에 딱 돌아가 보니까 동생이 왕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소문에 저 왕이 가짜 왕이라는 소문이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그 7인 중에 한 명이 스메르디스의 한쪽 귀가 없다라는 걸 자기가 알고 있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하러 가는 척 하면서 왕한테 보고하러 들어가는 거예요. 보고하면서 보니까 귀가 있어요. 그래 딱 나오면서 가짜다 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 7인의 모사꾼들이 협의를 통해서 급적을 진압하고 결국에는 자기들이 이제 그 왕을 몰아내고 7인 중에 한 명이 곧 다리오입니다. 그래서 그때 말했죠. 하면서 이 말 다리를 들었던 사람이 다리오거든요. 그 사람이 왕이 되면서 나머지 6명이 왕이시여 하면서 왕을 추대해서 다리오 왕이 진행이 된 겁니다. 그래서 가짜 스메르디스 사건을 진압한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쿠데타를 진압하고 나서 다리오가 딱 조사를 다 해보니까 이 쿠데타를 누가 일으켰냐고 보니까 마구스라는 사람들이 일으켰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 종교 사제 집단입니다. 페르시아 종교 제사장들이죠. 마구스 이 집단들이. 그 사람들이 대신 가짜 왕을 내세워가지고 이렇게 한 겁니다. 마구스를 벌하기 위해서 다리오 왕이 뭘 만들었냐면 마구스 살해 축제의 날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특정한 날에 밖에 나오는 그날에 마구스라는 그 족속들 중에 관계된 사람들이 나오면 무조건 죽여도 좋다. 완전 살해 축제의 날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 재산을 다 빼앗아라. 그걸 제정을 해버립니다. 이것을 나중에 하만이 본떠가지고 만든 것이 유대인 살해 축제의 날입니다. 살해의 날을 제정해버린 거죠. 그래서 절체절명의 상황을 뒤집어야 되는 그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그 사건이 지금 이 사건인 겁니다. 그래서 민족 전체를 죽이는 게 가능한지에 대한 설명이 상당히 애매한 부분들이죠. 그런데 실제 페르시아의 전민족들이 유대인 이 한민족을 죽이는데 다 동참하고 참여합니다. 왜 이유가 뭘까요? 실질적인 이유는 돈입니다. 돈, 재물. 어마어마하게 부자였습니다. 상상 초월할 정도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들이 부자였습니다. 지난번에 에스라 때 보셨죠? 돌아가는 귀환한 사람들한테 돈 준 거 보셨죠? 막 금 500kg 뭐 이렇게 줍니다. 그 정도 돈이 많아서 그걸 다 부러워하고 노리고 있었던 거예요. 다 민족들이 횡재하는 날, 손꼽아 기다리는 날입니다. 그날을 12월 13일 죽이고 저 재물을 내가 딱 탈취해야지. 딱 그날 하루만 인정됩니다. 12월 13일, 그 다른 날에 살해하면 살인죄로 들어가고요. 그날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게 이 이야기의 구조입니다. 이게. 그래서 모든 민족 유대인을 노리는 그런 절체절명 상황에서 왕과 에스더가 전쟁을 치르는 그 이야기죠. 그래서 1월에 시작해서 70일 만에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12월 13일이 1월 달에 이 문제가 발생했는데요. 살인이 일어나는 그날은 12월 13일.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3월, 4월 그 중간에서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며칠 만에? 70일 만에 해결됩니다. 70하면 느낌이 있죠? 70년 해방이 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70일도 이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 이게 어떻게 보면 아까 방금 마구스라는 그 족속도 어떻게 보면 종교 권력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성경을 많이 보시면요, 정치 권력하고 종교 권력 간의 갈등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난번 고레스 침공 시에 문을 누가 열어줬다고 했습니까? 거기 종교 집단이 문을 열어준 겁니다. 마르둑, 원래 그 벨로는요, 마르둑이라는 그 종교를 섬기고 있었어요. 근데 마지막 왕, 그 벨사살이 뭘 섬겼냐면 달신을, 1월 성신, 달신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마르둑을 섬기는 그 제사장들이 너무너무 싫어했어요. 그런 차에 고레스가 딱 들어오자 문을 확 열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항상 종교 그 제사장들과 이 정치 권력들이 갈등이 있었어요. 요셉이 여러분들 국무총리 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맨 처음에 인장 반지를 뺏어줍니다. 그러고 난 뒤에 또 어떤 일을 할까요? 제사장 딸을 하고 결혼을 시킵니다. 그 말은 뭐냐? 정치 권력 가지고는 개혁 못한다는 거죠. 두 개의 권력, 정치 권력과 종교 권력을 딱 두 개를 잡아야만이 완전히 다 틀어지는 겁니다. 그 정도로 정치와 종교는 충돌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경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것도 그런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왕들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에스더 남편 아하수에로가 오늘 주인공, 왕의 주인공으로 나옵니다. 장소는 페르시아 각 지역에 흩어져 있던 유대민족 공동체에서 이제 위기가, 디아스포라가 발생하고요. 이스라엘에서 귀환한 백성들이 고생을 하고 있죠. 페르시아에 남은 사람들은 편안하게 살고 있었죠. 심지어는 왕비까지 배출한 상황이잖아요, 지금. 유대인 몰살이라는 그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셔서 이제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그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박해와 고난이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사는 것을 싫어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이 땅에 것만 보고 살 때에 하나님은 저렇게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고난을 주시죠. 그래서 신약에서도 이번 주 말씀 나왔죠. 1장 8절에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했는데 안 나가잖아요. 그 안에 머물러 있으니까 1장 8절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1장 8절 거꾸로 하면 8장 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모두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대로 이 말씀이 그대로 1장 8절 8장 1절 그대로 똑같은 패턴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평안한 곳은요, 하나님이 진동을 시켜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 떠나게끔 만들죠. 떠나게 해서 사역을 하게끔, 사명을 감당하게끔 만들어준다는 거죠.